할렐루야! 오늘은 2021년의 마지막 날 금요일입니다. 참으로 쉽지 않았던 한 해였음에도 믿음 안에서 힘써 살아오신 우리 꿈의 성도님들을 축복합니다. 특별히 오늘 저녁에는 한 해를 마무리하고 또 새로운 한 해를 맞이하는 새해 대망 예배가 각 멀티교회에서 진행이 되어집니다. 모든 성도님들께서 현장과 온라인을 통해 다 참여하셔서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시면 좋겠습니다. 자녀가 있는 가정에서는 아이들과 함께 참여하셔서 같이 기도하시고 축복하는 시간을 가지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욥기의 마지막 부분인데요. 이 내용들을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욥이 회복되었다는 것입니다. 더 정확하게 이야기하면 하나님께서 욥을 회복시켜 주셨다는 내용인 거지요. 그리고 이때의 회복은 삶의 일부분만의 회복이 아니라 욥이 그동안 고난을 당하고 깨어지고 상처 입었던 삶의 전 영역에 대한 온전한 회복이었습니다. 과연 어떤 회복을 경험했는지 한번 말씀을 볼까요? 10절에서 13절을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욥이 그의 친구들을 위하여 기도할 때 여호와께서 욥에게 이전 모든 소유보다 갑절이나 주신지라. 이에 그의 모든 형제와 자매와 이전에 알던 이들이 다 와서 그의 집에서 그와 함께 음식을 먹고 여호와께서 욥의 말년에 욥에게 처음보다 더 복을 주시니 또 아들 일곱과 딸 셋을 두었으며. 하나님은 욥의 친구들이 자신들의 죄를 회개하는 번제를 드리게 하시고 또 욥이 그 친구들을 위해 중보기도 하게 하심으로 논쟁을 벌이면서 깨어졌던 욥과 세 친구의 관계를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그리고 떠나갔던 이웃들과의 관계도 다 회복시켜 주셨고 고난을 통해서 잃었던 재산은 두 배로 채워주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아들 일곱과 딸 셋을 낳게 하심으로 가정 또한 회복시키셨습니다. 한마디로 하나님은 욥을 온전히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저는 저와 여러분의 인생의 결론도 바로 이러한 행복, 기쁨, 승리, 이긴 자임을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물론 지금 우리 가운데는 당장의 삶의 무게가 너무 무겁고 올해 상황이 너무 어려워서 인간적으로는 내년이 별로 기대가 되지 않는 분도 계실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포기하거나 실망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어떤 상황 속에 있든지 주님께서 책임지시는, 욥과 같이 끝까지 하나님께서 붙드시는 주님의 것입니다. 이사야 43장 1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죠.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아마 연애할 때 이런 표현 쓰신 분이 계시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넌 내 거야. 너는 내 거라는 이 표현 속에는 수많은 의미가 담겨 있죠. 내가 너를 사랑해. 내가 너를 책임질 거야. 항상 너와 함께 있을 거야. 많은 의미가 담겨 있는데요. 전능하신 하나님, 만물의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내 거야. 우리는 이 사실 하나만으로도 내일을 기대할 이유가 충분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그 하나님의 말씀처럼 미리 염려하거나 두려워하지 마시고 오히려 그 하나님께서 행하실 일을 기대하고 기도하고 기다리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특별히 저와 여러분이 한 해를 마무리하는 오늘 나는 존재로 행복한 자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기억하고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우리가 어떤 존재입니까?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고 있는 존재입니다. 평범한 하루, 반복되는 하루인 것 같아서 우리가 느끼지 못할 뿐이지 다시 보고 믿음으로 보면 넘치는 은혜로 살아가고 있는 존재입니다. 즉 우리는 존재로 행복한 자입니다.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를 걸을 때 날마다 기적의 은혜를 경험을 했습니다. 먹을 것이 없어 주렸을 때 하나님께서 만나와 메추라기로 그들을 먹이시고 살리신 것이죠. 그런데 그들의 마음은 그 은혜가 매일 반복되니까, 어제와 같으니까, 그래서 평범한 것 같으니까 그 은혜에 대해서 무뎌져 버렸습니다. 당연하게 여겼습니다. 그리고 존재로 행복한 자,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것을 잊는 순간 하나님을 원망하게 된 거죠.
여러분, 많은 경우에 극적인 경험을 해야지만 큰 은혜라고 생각을 합니다. 큰 병에서 나았거나 큰 사고 속에서 살았거나 그런 경험을 할 때 큰 은혜 받은 것으로 오해할 때가 있는데요. 하지만 사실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순간은 하나님의 크신 은혜입니다. 지금 내가 호흡한다는 것이 은혜이고 하나님의 자녀임이 은혜입니다. 우리 꿈의 교회라는 사랑의 공동체 안에 머물 수 있다는 것이 은혜인 것이지요. 우리가 이 사실에 감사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 감사의 깊이가 곧 행복의 깊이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감사의 고백이 곧 믿음의 간증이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 한 해 동안 존재로 복된 자, 행복한 자로 살게 하신 은혜에 감사하면서 새로운 한 해에 주실 은혜도 또한 기대하면서 우리가 믿음으로 새해를 준비하는 꿈의 가족들이 되시기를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끝으로 스펄전 목사님이 했던 이야기를 나누고 기도를 하겠습니다. 한 자루의 촛불로 인하여 감사하는 자에게는 별빛을 주시고, 별빛을 인하여 감사하는 자에게는 달빛을 주시고, 달빛을 인하여 감사하는 자에게는 햇빛을 주시고, 햇빛을 인하여 감사하는 자에게는 햇빛도 필요 없는 천국을 주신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한 해 동안 인도하신 그 은혜 다시 바라보며 감사의 마음을 주님께 고백합니다. 다가올 새해도 우리를 소유 삼으신 하나님께서 끝까지 책임지실 것을 믿고 담대하게 시작하게 하시고, 두려움을 붙들지 말고 믿음 붙들고 새해를 준비하는 우리 꿈의 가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내가 지금까지 지내온 것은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지금까지 지내온 것은, 내가 지금까지 지내온 것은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지금까지 지내온 것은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지금까지 지내온 것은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지금까지 지내온 것은.